임윤찬 피아니스트의 그 인터뷰 내용이 온 뉴스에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 피아니스트가 이태리의 어느 한 잡지에 인터뷰를 한 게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다. 마지막 학업 기간에 너무 괴로워서 죽고 싶었다. 과도한 경쟁 문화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천재 학생조차 경쟁 때문에 죽고 싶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자책감이 들거든요. 우리 뭐 어른들이 다 공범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미 청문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유아 사교육이 엄청나잖아요. 네 살 영유아들조차도 시험을 보게 하는 레벨 테스트에 대해서 질의를 해서 전수조사가 이루어졌는데 그 내용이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스물세 곳밖에 없고 다른 지자체에서는 레벨 테스트가 진행조차 되지 않는다. 현실은 너무 달라요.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전국에 육십칠 개 분점이 있는 학원 대상이 자체 입학 시험에 이름까지 붙여서 홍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전히 아이들은 자신의 수준을 테스트 당하고 스트레스 받는 그런 시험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전수조사가 너무 허망하지 않습니까? 학원 행정처분이나 그런 적발 현황 같은 거를 보면요. 범법행위가 엄청나게 증가돼 있어요. 그런데 이 문제들에 대해서 교육부에서 체크할 수 있는 인원도 너무 적어요. 제가 일 년 넘게 이 문제를 계속 제기하고 있는데 오히려 강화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오히려 다른 방식으로 탈법을 하거나 편법을 쓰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그걸 기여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도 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정말 죄송하고 정말 부끄럽고 그렇습니다. 뭐 반을 나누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핑계로 비슷한 일들이 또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걸 뒤늦게 알았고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고 근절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